예산은 여행 계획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완벽한 여행을 원한다면 자세하게 여행 경비를 기록하고 정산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여행 경비 작성에 도움을 주는 앱을 살펴보고 활용하는 방법을 익혀보도록 할게요. 하단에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해서 하단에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해서 검색창을 이용해 트라비포켓이라고 입력한 뒤 검색되어진 결과들 중에 트라비포켓 혹은 트라비포켓 앱을 터치해서 실행합니다. 트라비포켓을 터치. 앱이 검색이 되어지면 설치를 터치해서 열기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설치를 터치해서 열기가 실행이 되면 열기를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라비포켓 앱이 실행이 되면 회원 가입을 진행해서 로그인을 해 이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기존에 이용을 했던 기록이 있으신 분들은 연결된 이메일 계정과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새로운 계정 만들기를 이용을 해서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계정 만들기를 터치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계정 만들기를 이용해서 시작하게 되면 우선은 이메일 계정과 비밀번호 설정을 두 번 연속으로 해서 같은 내용을 입력한 뒤 새로운 계정 만들기를 터치합니다. 비밀번호는 총 아홉 개의 문자, 숫자, 특수문자로 구성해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안이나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아홉 개에서 또 개수가 더 늘어날 수도 있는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현재는 아홉 개 이상으로 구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새로운 계정 만들기를 터치하게 되면 약관에 동의하는 메뉴를 확인하는데요. 지금 부분들은 필수 부분이기에 모두 동의합니다에 체크하신 후 동의하기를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입이 완료가 되면 첫 번째 페이지에서 상단에 나의 계정을 확인할 수가 있고 하단에 새 여행 만들기라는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새 여행 만들기 확인되셨을까요? 터치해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여행 만들기를 터치하게 되면 여행할 나라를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우선 우리는 동창 여행을 한국으로, 대한민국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화면을 위아래로 움직여서 대한민국을 찾아 선택 후 완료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해외를 이용하는 분들은 해당 나라를 화면을 위아래로 움직여서 조정해 그 나라를 찾아 선택한 뒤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상단의 검색창을 이용해서 직접 해당 나라를 입력해 주시고 검색하셔도 되겠어요. 완료를 터치하게 되면 여행 프로필 화면으로 들어오는데 상단의 사진도 여행 사진을 입력해서 편집할 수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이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도 연필을 터치해서 수정할 수 있고 여행일의 시작일과 종료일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대한민국이라고 적혀 있는 내용을 수정해 보도록 할게요. 연필을 터치. 내용을 수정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부산 동창 여행으로 해서 입력 후 확인 버튼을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후 확인을 터치. 상단에 대한민국이라고 입력되어 있던 내용이 이제는 부산 동창여행으로 수정된 걸 확인할 수 있고, 이번에는 여행일에서 시작일과 종료일을 입력해 보도록 할 텐데요. 시작일과 종료일은 입력하는 방식이 동일하니 우선은 시작일을 입력하는 부분을 알려드리고요. 여러분들은 종료일을 직접 입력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먼저 시작일을 입력하는 내용을 터치, 날짜를 입력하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연, 월, 일을 확인해서 선택 후 확인을 눌러줍니다. 마찬가지로 종료일도 터치해서 연, 월, 일을 검색해 확인을 이용하시게 되면 시작일과 종료일이 각각 입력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맨 아래 화폐와 예산에 관련된 메뉴에 터치해서 실행해 보도록 할까요? 하단에 화폐 예산 설정이라는 메뉴를 터치해서 회비로 받아놓은 금액을 직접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상단에 영 원이라고 적혀 있는 메뉴를 터치해 볼까요? 예산 금액 추가라는 버튼을 확인할 수 있고 우리가 받아놓은 회비 총 금액을 입력해 보도록 할 거예요. 예산 금액 추가 버튼을 터치, 자판을 이용해서 금액을 직접 입력합니다. 입력한 뒤 저장 버튼을 눌러주면 되는데요. 화면에 항목을 입력해 주세요와 이미지와 메모 기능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선택해서 필요하다면 입력해 주시면 되는 내용인데요. 이 부분에 메모할 기능이 있다면 첫 번째 회비라고 항목 입력하는 내용에 메뉴를 입력해주고 그리고 하단에 입력된 통장의 내역 사진이나 혹은 내가 별도로 해서 입력할 메모 기능이 있다면 버튼을 이용해서 추가해 줍니다. 사진이나 메모가 추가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터치해서 마무리 지어주면 되겠습니다. 회비 금액을 입력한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내용 말고도 더 입력할 부분이 있다면 해당하는 이 자리를 다시 한번 터치해 주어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현재 육십만 원이라고 입력되어 있는 이 자리가 보이실까요? 이 자리를 터치해 보도록 할게요. 화면에 다시 예산 금액 추가라는 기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산 금액 추가라는 기능을 터치해서 추가된 비용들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예산 금액 추가 부분을 터치. 왼쪽 상단에 수입이라고 적혀있는 내역이 보이시나요? 수입 부분을 터치하게 되면 비용으로 바뀌면서 색깔도 바뀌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인지 카드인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메뉴도 같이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어떤 내용으로 지출이 되었는지 지출 내역에 관련된 세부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교통비로 추가된 지출 금액을 입력해 볼 텐데요. 자, 상단에 비용이 입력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비용 부분은 터치할 때마다 수입, 비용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지금 비용 부분으로 맞추어 놓은 뒤 우리는 하단에 현금인지 카드인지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신용카드로 결제한 내역으로 선택해 보도록 할까요? 그리고 교통비로 지출된 내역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셨나요? 자, 카드로 교통비 지출했어 라고 표시를 해준 뒤 항목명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항목명에는 기차표라고 입력을 한 뒤 구입한 날짜와 메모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은 구입한 영수증이 있다면 여기에 있는 이미지를 이용을 해서 이미지에 영수증을 찍어 놓은 내역이 있다면은 이미지에서 찾아 사진을 첨부해 놓는 것도 좋겠죠. 자, 우선은 날짜부터 수정해 보도록 할게요. 날짜를 터치해서 티켓을 구입한 날짜를 선택한 뒤 확인합니다. 확인을 터치. 날짜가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옆에 메모를 터치해서 세 명의 티켓을 구입했어 혹은 두 명의 티켓을 구입했어 이런 내용들을 입력해 놓으면 좋겠죠. 자, 메모 부분을 터치. 메모를 입력하세요 라는 화면을 확인된다면 해당 자리를 터치해서 내용을 입력해 봅니다. 구입 내역을 입력한 뒤 확인 버튼을 터치해 볼게요. 세부 항목과 날짜 그리고 메모 입력이 다 되었다면 금액을 입력하여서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통비 금액을 입력한 뒤 저장 버튼을 터치해 보도록 할게요. 금액 입력 뒤 저장을 터치. 또 추가할 금액이 더 있다면 자, 예산 금액 추가 부분을 터치해서 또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용 입력이 모두 끝났다면 예산 앞에 있는 화살표를 터치해서 이제 비용 목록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총 지출 금액과 남은 금액에 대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에서 한 번만 더 화살표를 터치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전체 여행에 관련된 예산 항목 지출 목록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에서 자, 첫 번째 모두 보기 터치하게 되면 지금까지 입력한 내역을 시간 순서대로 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금 부분, 또 카드 부분, 이렇게 비용을 지출된 내역을 정리해서 볼 수 있어서 편리하게 여행 경비를 정리해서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단에 해당 날짜를 터치하게 되면 그 날짜에 지출된 내역들까지도 확인할 수 있어서 날짜별 지출 금액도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여행 일정의 맨 앞에 있는 모두 보기를 터치해서 모든 경비가 보이는 화면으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이 화면에서 저장한다거나 공유하는 기능은 유료 메뉴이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정리된 내역들은 화면을 캡처해서 공유할 수가 있겠습니다. 화면을 캡처하게 되면 하단에 이렇게 편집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이고 있는 버튼은 지금 보이는 내용이 하단으로 더 있다면 더 캡처할 것이냐라고 물어보는 메뉴예요. 저는 지금 이십삼 일까지 지출한 비용들이 더 있기 때문에 이 버튼을 터치, 터치해서 지금 보이고 있는 부분의 맨 마지막까지 캡처를 진행해 볼 겁니다. 화면이 준비되었다면 캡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마다 캡처하는 방식이 상이하니 스마트폰 자체의 캡처 방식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캡처를 진행하게 되면 하단에 스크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이는 화면이 아래쪽으로 더 있을 경우 스크롤 메뉴가 비활성화될 때까지 터치해주면 됩니다. 길게 아래 부분까지 캡처가 잘 되었는지 갤러리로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갤러리 버튼을 터치. 갤러리에서도 위아래로 길게 이용한 내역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메뉴를 카카오톡으로 친구들에게 공유하는 부분들까지도 진행할 수가 있겠죠. 하단에 공유 버튼을 터치해서 하단에 공유 버튼을 터치해서 카카오톡으로 친구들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을 터치해서 부산 여행 일정을 나누는 친구들 채팅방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이용한 내역이 있어서 이렇게 부산 여행 일정 채팅방 제목이 확인이 되신다면 이 버튼을 바로 터치해서 채팅방을 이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우선 카카오톡을 터치해서 채팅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채팅방에 이렇게 여행에 관련된 경비가 상세하게 내용이 공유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여행 경비뿐만 아니라 하단에 채팅 메뉴의 더하기 버튼을 터치해서 앨범을 이용해서 그동안 여행지에서 촬영했던 사진들도 공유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송금 기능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비용에서 나누어 계산할 부분들 정산하기와 그리고 요청하기, 그리고 송금하기 기능으로 친구들이 카카오페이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라면 다양한 정산도 바로 이 채팅방에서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여행을 정산하고 정리할 수 있는 기능까지 살펴보았습니다.